거기에 동조한 대법관 중에서도 지금 탈출 러시가 좀 이루어지고 있다.
아, 그래요? 어떤 식의 탈출? 나는 동의하지 않겠다.
일단은 사법부에 부담이 되니 일단 선고를 빨리 하자. 그렇지만 고등으로 내려보내고 대법원까지 오려면 시간이 그렇게 안 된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두 번 재판 안 할 거다라고 해서 그냥 거기에 그냥 따라갔는데 고등에서 막 집행관 송달하고 막 날짜 잡고 그러니까 놀래갖고 아는 지인들한테 아니 이게 그 6월 3일까지는 확정이 안 된다 그래서 자기가 그냥 동의를 했는데 예.
아하. 그렇지. 속았다. 아, 그런 실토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 사람들도 속은 거네?
대법관들도 그런 얘기를 갖다가 지인들이라든가 또 자기 친한 기자들한테 얘기를 하고 그러니까 약간 탈출이죠 일단.
저희가 들은 얘기는 처음에 이 사건이 올라올 무렵에 조희대 대법원장이 몇몇 대법관들한테 의사를 확인해 봤더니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다는 판단을 들었다는 거예요.
예. 들어봤더니
예, 들어봤더니 얘기를. 그리고 나서 한 4명에서 5명 정도를 확 끌고 온 거예요. 확 끌고 와가지고 10명을 채워가지고 신속하게 진행을 해버린 거죠.
5명. 그러니까 4, 5명은 같이 동참 어느 정도 했고 나머지 4, 5명은 이 정도 가니까 당신들도 오시오 해서
예, 세게 바인딩이 돼 있고
네.
갔다.
와 이렇게 딱 한 거죠.
예.
대법관.
대법관 10명 중에 한 5명 정도가 사실 끌려갔다 그러더라고요.
어허.
끌려갔는데 지금 와서는 많이 후회하고 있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미 늦었지.
예, 이미 늦었죠.
늦었죠.
이미 늦었는데 적어도 자기도 절반은 속았다는 식의 말이네요.
예. 그렇죠. 예.
자기는 파기환송까지만 했지 대선 기간에 진짜로 없애버리려고 후보를 없애버리려고 한 줄은 몰랐다 이거 아니에요.
네.
네네.
몰랐다고 하는데 진짜 몰랐는지 모르겠고 사실 사후적으로 지금 상황을 보고 말씀하신 대로 탈출하려고 그러는 걸 수도 있고요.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늘어져.
네, 저 6만 7천 8천 페이지인데 법원 직원한테 확인하니 저거 전자문서화 시키는 것도 되게 어렵답니다.
아직도 안 된 거죠.
튀어나온답니다. 종이가 하려 그러면. 네. 그래서 되게 어렵고 두 번째는 저 기록보다는 아마 1심 판사가 작성한 메모를 받아서 그거 보고 연구관이 쓴 거 아니냐.
메모를 봤을 것 같아요. 예.
예.
연구관 그것도 쓴 것도
예.
아니, 뭐,
그러면 그 1심 판사의 그 구절이라든가 그 취지가 그대로 조희대
똑같잖아요.
그대로.
그렇지.
원장 그 입속에서 나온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한다 뭐 이런 얘기도 들리고요. 김 회장도 지금 탈출하려고 하고 있고.
그렇죠. 왜냐하면 잘못했다가는 회사가 날아가게 생겼거든요, 이거.
예. 날아가게 생겼죠.
예.
조희대 원장이 갈수록 지금 외로워지고 있는 형국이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실제로 혼자 하진 않았을 거잖아요.
예.
요거는 제가 조금 더 넓힌 건데요. 2025년 올해 2월 달에 법원장 인사를 합니다. 근데 이제 조희대 원장이 자기 마음에 들거나 아니면 윤석열 정권에 조금 잘해줬던 판사들을 지방 곳곳에 법원장으로 임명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조희대의 일극 체제를 갖다가 만들어버린 거죠. 그다음에 그 법원장이 형사합의라든가 영장 전담이라든가 그런 사람들을 주로 임명하기도 하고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게 혹시 이런 것들을 위한 빌드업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그런 생각 말씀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검찰이 즉시항고 안 했던 것, 그것이 결국은 내란에 관여한 점이 있으니까 자기들이 못한 거 아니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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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런 것처럼 사법부도.